안녕하십니까, 국민차 매매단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민차 매매단지에 소속되어 있는 사무실 주차장 지하 1층 B5 라인 실거래가 영상을 담아보겠는데요. 키로수, 연식, 가격 오픈되어 있으니 언제든 편안하게 차주에게 연락을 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실거래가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만나보실 차량은 에쿠스 14년 형식 VS500 프레스티지 LPG 가솔린 겸용 차량입니다. 연비 부분 아주 좋을 듯 하고요. 외관 상태 아주 좋다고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가격은 1449만원에서 할인시켜서 1399만원으로 할인 적용을 했습니다. 자, 옵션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만나보실 차량은 뉴 SM5 차량을 만나보실 건데요. 12년 형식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LE 모델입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키로수는 14만 킬로입니다. 가격은 189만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옵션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만나보실 차량은 아우디 A6 차량을 만나보실 건데요. 3.0 TDI 꽈뚜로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11년식에 12만 킬로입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은 869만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경차를 만나보실 건데요. 더 넥스트 스파크 밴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73,000km고요. 연식은 17년식입니다. 가격은 349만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태 깔끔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고요. 화이트 색상입니다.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뉴 소렌토 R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13년식이고 2.0 이륜 TLX 스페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6만 6천 킬로고요. 가격은 799만원에 책정했습니다. 외관 상태 및 타이어 휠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옵션 보시죠. 자, 마지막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뉴 SM5고요. 은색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16만 5천 킬로이고요. SE 모델입니다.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상태 깔끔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고요. 차주분께서 원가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보시죠. 자, 앞으로도 계속 차주분들 실거래가로 차주분 전화번호와 사무실을 공개하여서 국민차 매매단지의 고객분들에게 좀 더 저렴하고 안전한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국민차 매매단지에서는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고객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담당자 차주분 전화번호, 사무실 호수, 사무실 전번 공개해서 차주분께 상담을 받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고객분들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차 매매단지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